전능하옵신 하나님, 저희들을 끝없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에게 오묘하고 신비로운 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의 길을 사랑과 자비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 마음을 모으며 감사드리오며 이 예배를 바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렵고 험한 도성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심을 저희가 기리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오늘 고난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여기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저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 영원한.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형제자매와 평화 인사를 나눕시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심을 기리는 종려주일, 또 고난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앞서 걸으신 그 길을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이 예배를 올립시다. 찬송가 33장 같이 부릅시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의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임하시길 빕니다. 오늘은 1년 52주 가운데 가장 마음 아픈 주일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받으신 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주로 갈릴리 지역에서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 살았으며 병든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기뻐하고 힘을 얻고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은 갈릴리 사람들에게만 전해지고 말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길에는 큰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여러 번 예고도 하셨습니다. 겟세마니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는 두렵다고 당시의 심경을 털어놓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큰 일을 앞두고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하늘아버지의 뜻임을 믿고 계셨기 때문에 그 힘든 길을 가십니다.
예수께서 완악한 권력자들이 떵떵거리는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은 가난하고 병들고 힘없는 사람들을 악한 권세와 거짓된 가치관으로부터 해방시키고 참된 생을 살게 하시려는 중대한 걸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리저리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신을 갖고 굳건한 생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발자들에게 모함을 당하여 당시의 정치 군사 권력자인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았습니다. 헤롯의 쫄병들에게도 참담한 수모를 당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빌라도의 무력하고 불의한 재판에서 십자가형을 받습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하기보다 자신들의 기득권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진리를 선포하시는 그리스도를 제거해 버렸습니다. 당시에는 로마 정권과 성전 종교가 민중의 지배 구조였습니다. 지배계급은 피지배계급으로 하여금 늘 자기들을 동경하고 사모하게 합니다. 지배계급이야말로 최고의 권위와 권세이고 그것은 영원히 변치 않을 가치라고 믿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권력은 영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로마 제국은 사라져버렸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사랑과 진리는 국경을 넘고 문명을 넘어 영원히 사람을 살립니다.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영원한 가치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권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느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이 가난하고 곤고한 일상을 살아가셨습니다. 낡고 투박한 옷을 입고 먼지 묻은 신발을 신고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런 평범하고 누추했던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이름을 얻게 된 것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을 치유하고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능력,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형장으로 걸었습니다. 우는 사람도 있었다 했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기록으로 보아서 주변을 가득 메운 사람들의 상황은 좀 복잡했던 것 같습니다. 간혹 있었던 정치범의 처형 사건으로 여기고 구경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뭣도 모르고 냉소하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잡히시기 전까지 마지막까지 하늘나라 비밀을 가르치시며 새 계명을 주시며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며 죄악과 싸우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평화롭게 인간의 고귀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 길은 당신의 한 몸은 생각하지 않으시고 다만 우리를 잘 살게 하시려고 가신 길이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허망한 죄에서 벗어나 영원한 승리를 누리며 참 생명을 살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던 죄악의 구조가 무엇인지 드러내시고 그 죄악의 사슬을 끊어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리는 형을 받습니다. 십자가는 사람을 산채로 십자가에 매다는 매우 참혹한 형벌이었습니다. 벌거벗겨서 높이 매달아 그 죽어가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게 하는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이사야 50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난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다. 이 고난받는 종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힘든 시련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과 임재와 사랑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면서 생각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와 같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믿는 사람들은 확신을 갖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리저리 떠돌지 않고 분명한 생의 길을 걸어갑니다. 불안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으면 감사하고 살아갈 힘이 있으면 행복합니다. 이전의 잘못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용서해 주셨고, 미래의 일은 우리의 목자이신 주께서 푸른 초장으로 맑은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날마다 행복합니다. 참혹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염치 없이 찬양하는 것은 그것이 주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고 하시며 그렇게 하는 까닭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십자가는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징표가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의 말씀, 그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정점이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사랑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그의 수난과 십자가를 쉬쉬하고 숨긴 것이 아니라 세상에 널리 알렸습니다. 예수께서 고난의 길을 걸으신 것이 당신이 뭘 잘못해서나 부귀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시고 약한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영예로운 것이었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빌립보에 보내시는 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십니다. 자신을 전적으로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마음이죠.
몸도 갖고 계셨으니 고통도 느꼈고 생각도 있으셨겠지만 다 하늘아버지의 뜻에 따르신 마음이죠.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거룩한 주님의 길을 멀리서나마 마음으로 바라보기 위하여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 홀리 위크 거룩한 주간이면 날마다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가장 약한 모습이었으나 영원토록 가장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구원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리는 참혹한 고통을 받으셨지만 그것은 세계사를 바꾸고 인류를 구원하신 거룩한 고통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참혹한 십자가를 높이 세우고 늘 바라보는 이유입니다. 십자가의 가장 뜨거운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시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인류를 위하여 특별한 걸음을 걸으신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우리도 이 한 주간 특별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새로운 날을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과 동행하심이 오늘 고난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바치고 다시금 새로운 시간으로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 위해 늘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